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기를 뭐 무사하게 넘겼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뭐 거래소는 삼 포인트 상승, 코스닥은 마이너스 십사 포인트 빠졌어요. 위메이드가 오늘 급락 나오면서 시장 코스닥 분위기를 조금 망쳤다 라는 것들인 거죠. 예. 마이너스 이십팔 포인트까지 거의 하한가 언저리까지 갔거든요. 어, 매도 물량이 오늘 되게 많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코스닥 시장은 짓눌렀다. 또 거래소는 뭐예요? LG에너지솔루션. 제가 얘기했죠. 빠진다고. 진짜 빠지죠? 어, 그래서 삼성전자 보시라고 얘기했는데, 이 삼성전자 쪽은 오늘, 어, 들어왔어요. 그죠? 예. 여기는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고, 그 다음에 또 오늘 의미 있는, 어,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오랜만에 외국인들이 현물을 좀 샀어요. 예. 그 다음에, 어, 저희 선물도 한 육천억 정도 들어왔고, 뭐 많지는 않지만 시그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지수를 봤을 때는 이천팔백 포인트거든요. 어, 이천팔백 포인트가 중간값이거든요. 여기, 여기가 언저리까지는 한 번 더 골이 한 번 더 있어요. 위쪽으로 한 번 틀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자리거든요. 어, 내일 뭐 금요일장인데 시장이 좀 지지부진할지라도, 어, 기술적 반등이 세게 들어와요. 그리고 최근에 많이 움직였던 것들은 바닥에서 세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오늘 뭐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는 강하게 움직였어요. 화장품 관련주가 최근에 올림픽 때문에 이 반중에 대한 분위기가 조금 안 좋게 휩쓸을지 알았는데 오늘 또 미국에서 마스크를 해제한다는 소식에 오늘 강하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장품 관련주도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대다라고 보이면 돼요. 리오프닝 관련주는 계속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이제 진단키트는 이제 볼 필요 없고요. 오늘 리오프닝 관련주를 좀 잘 보는 것들, 과대 낙폭주였잖아요. 이쪽으로 보는 게 낫고, 그 다음 삼성전자 이쪽도 잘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반도체 관련주들 좀 잘 보고. 근데 요즘 최근에 보면 어, 저번에 얘기했지만 우리 금융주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KB금융, 어, 이것도 추천주였죠. 저번 주에. KB금융, 신한, 신한지주, 어, 이런 거 잘 보자. 기업은행, 뭐 이런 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어, 이제 금융주들, 어, 기업은행 같은 거, 이쪽도 위에 많이 열려 있거든요. 금융주 잘 보여야 되고, 그 다음 보험 관련주, 코리안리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계속 강하게 움직이잖아요. 코리안리 잘 봐야 되고, 현대해상도 말씀드렸어요. 현대해상. 그 다음에 또 증권주, 증권주도 잘 봐야 돼요. 미래에셋, 예, 미래에셋 증권. 수급이 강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보험, 증권, 금융, 보증금 관련주를 잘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신용대출을 많이 써가지고 우리 개인들이 <laughs> 신용대출을 많이 써서 보증금을 거래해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우스갯소리고요. 그래서 보증금 관련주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보험, 증권, 금융 이쪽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삼월 달에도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한다 그래도 거기 수혜주들 있잖아요. 뭐, 뭐 정통적인 보험주, 그 다음에 금융주, 지금 뭐 신한지주나 KB금융, 뭐 기업, 기업은행, 우리 뭐 다 강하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그 금융주 쪽 잘 봐야 되고, 보험 관련주도 마찬가지예요. 수혜주죠. 보면 뭐 코리안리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던 금융주들 많이 움직였잖아요. 또 강해요. 앞으로 위도 더 열려 있거든요. 그 다음에 현대해상도 마찬가지고 보험 관련주도 많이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어, 아직도 남아있어요. 보험 관련주들 뭐 삼성생명, 삼성화재 뭐 이런 것도 어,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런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보증금 관련주를 잘 보자. 보험, 증권, 금융 쪽 보증금 관련주를 좀 잘 보면 삼월달까지도 무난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점이 아니겠느냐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그 다음에 오늘 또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꾸준하게 보면 되고요. 당분간은 엔솔은 좀 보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핸드폰, 휴대폰, 어, 삼성의 에스 이십이, 예, 오늘부터 이제 사전 예약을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 그 헤드, 휴대폰 관련주 파인 테크닉스 이것도 이 한 번씩은 움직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잘 만들고 하잖아요. 올해는 스몰 캡 종목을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카메라 모듈 관련 거, 어, 모듈 관련 거 저번에 엠씨넥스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종목들 어, 나쁘지 않아요. 엠씨넥스, 예, 이런 것도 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예. 이런 종목들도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중간값이잖아요. 꺾여주는 자리라 이런 거, 그 다음 파트론, 그죠? 그 다음에 세경 하이테크, 비에이치 이런 것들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반, 이게 휴대폰 관련주들 한 번 네 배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빠졌을 때 어, 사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단기 매매는 차트 매매, 파인 디지털, 예, 파인 디지털 위쪽으로 한번 열려있죠. 이 차트 매매가 좋거든요. 어, 짧게 짧게 칠 수 있는 거. 그래서 휴대폰은 파인 테크닉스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위쪽으로 한번 열려 있거든요. 요거요. 자, 요거 이거 한번 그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파인 디지털, 예. 어, 파인 디지털 요것도 이 공간에 한번 있어요. 요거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어, 이렇게 보증금 관련 종목 보고, 그 다음에 파인 테크닉스, 그 다음에 파인 디지털, 그 다음에 어, 놀자주 중에 예, reopening 관련 중에 아시아나 항공 여기 한번 볼 수 있다. 위쪽에 서 있잖아요. 이 공간이 있는 종목이거든요. 요때 틈새시장 공략하면 돼요. 이런 걸로 우리가 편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느냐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공간. 그러니까 reopening 관련주를 잘 봐야 돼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reopening 관련주를 조금 더 잘 보고, 아까 얘기했지만 휴대폰 관련주는 파인 테크닉스가 제일 강하고, 차트매매는 파인 디지털, 디지털 보고요. 그 다음에 보증금 관련주를 잘 보면 어, 이월, 삼월 달도 제대로 쉽게 예, 우리가 어, 이겨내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이 관련 종목들을 우리가 잘 보고 대응하면 돼요. 금융주들은 뭐 하나금융지주도 좋잖아요. 여기도 아직도 아직 많이 남았어요. 위쪽으로.
그죠? 예, 여기 보면 하나금융지주도 위쪽으로 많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이 차트를 보면 차트 매매라고 그러잖아요. 요즘은 이 거시적인 거보다 차트 매매가 더 맞아요. 그러니까 차트를 우리가 좀 배워가지고 매매하면 좋죠. 위쪽으로 많이 열려있잖아요. 이렇게 금융 관련주도 다 좋잖아요. 예, 저번에 사신 분들은 어제 강연을 할 때 많이 하셨는 얘기를 하시는데, 예, 좋아요. 다음 달도 좋으니까 이런 관련주로 틈새 시장 공략하면 돼요. 지금 최근에 딱 튀어오르는 게 케이비금융이거든요. 그 밑에 나머지 쪽들 잘 보면 되고, 코리안리 뭐 이런 것도 보고, 삼성화재 이런 쪽으로 좀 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추천해주는 종목들이 뭐 강하게 떼어 올릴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지만 강하게 튀어 올른다고 팔면 돼요. 수익을 얼른 챙기고, 그 다음에 대형주 같은 거는 쭉 끌고 가면 돼요. 안정적인 종목이라 급등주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매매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그 관련 종목들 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뭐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거 잘 대응하시고 수익 나면 얼른 팔아버리세요. 종목들은 제가 맨날 투톱 전략에서 여러분들 드리니까요. 그걸 잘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뭐 어느 분들이 어제 강연하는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뭐 그, 어, 돈을 받고 이제 뭐 유튜브에서 뭐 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저희는 뭐 유료 회원 뭐 유튜브에서 만들 생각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때문에 뭐 클럽 회원을 뭐 유튜브 쪽에서, 어, 이렇게, 예, 돈을 받고 그 다음에 영상을 잠궈 놓고 할 계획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유튜브만큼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어, 만들고자 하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요즘은 뭐, 어, 월 회비를 받고 유튜브에서 오프 뭐, 어, 유료 회원 뭐 정책을 많이 쓴다라고 하시는데요. 어, 저희 투톱 전략은 그럴 계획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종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종목을 관심 있게 관심 종목을 말씀드린 이유는 급등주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챙겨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고, 어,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 그 다음에 왜 올라가지? 왜 떨어지지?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가지고 여러분 걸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오늘 뭐 시그널이 나왔어요. 어, 간만에 외국인들이 한 팔천억 정도 매수를 했는데요. 여기가 계속 사는 거냐 아니냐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시그널이 나왔다는 거죠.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이천팔백 포인트까지는 열려있다. 그 이후에 생각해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어, 종목을 막 손절해야 돼요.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지켜보는 전략이 훨씬 더 나아요. 한 번 더 레벨업 됐다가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천팔백 포인트를 얼마큼 넘으냐, 또 외국인 수급이 연속으로 들어오냐라는 것을 봐야 돼요. 제가 볼 때는 들어올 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보증금 관련주들 꼭 보자. 보험, 증권, 금융섹터 꼭 잘 보자. 보증금 관련주를 꼭 잘 보자. 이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결격을 팍팍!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